섰다.
어.
끝, 끝, 끝. 혼자였어. 하나 더.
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
또, 또, 또. 내 집 앞에 섰다. 내 집 앞에.
갔다,
하나 내 집 앞에 섰다.
어.
내 집에 들어왔다.
야, 그쪽 집에 들어갔다. 정훈 이집.
어, 내 집에 들어왔다.
세 마리 들어갔다. 한 스쿼드.
이제 안 올라오겠지.
Fuck you.
You.
조심해라. 있다, 있다, 있다. 3층에 있다.
아, 뭐야, 뭐야.
아,
아니, 팀킬을 왜하냐, 이씨.
됐다. 다 살았지?
미안, 미안.
아, 나 다행이다.
어.
아, 뒤에 쏘길래 정신이 없어갖고.
팀킬을 만다노, 이씨.
정신이 없어갖고.
미친놈아, 이거. 아, 깜짝 놀래라.
정신이 너무 없었다.
<laughs> 이채영은 이제 됐다. 우리 부자 됐다, 이제.
아, 그래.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, 또. 막판에 또. 하나 했네. <laughs> 그냥 앞에 있는데 냅다 쉘 갈겼나.
그 씨발 팀킬 해갖고 깜짝 놀라고는 니만 놀라면 되지, 뭐, 내까지 놀래키노.
그래. 아.
그러게.